안녕하십니까? 신과 나눈 이야기 에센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신의 존재와 소통 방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기도와 창조의 원리에 대한 신의 깊은 가르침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이 어떻게 현실을 창조하는지, 그리고 참된 기도의 의미가 무엇인지 마음을 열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참된 의미. 너희는 너희가 청하는 걸 갖지 못할 것이며 너희가 원하는 어떤 것도 가질 수 없다. 너희의 요구 자체가 결핍에 관한 진술이며 뭔가를 원한다는 너희의 진술은 정확히 그런 체험, 곧 모자람을 너희의 현실에 만들어내는 작용을 할 뿐이다. 그러므로 올바른 기도는 간청의 기도가 아니라 감사의 기도다. 너희가 현실에서 체험키로 선택한 것에 대해 미리 신에게 감사할 때 사실상 너희는 그것이 실제로 있음을 인정하는 셈이다. 따라서 감사는 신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한 진술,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대답해주는 하나의 확약이다. 그러므로 결코 간청하지 마라. 감사하라. 생각과 말의 창조력. 기도란 있는 그대로에 대한 열렬한 진술이다. 따라서 어떤 기도도 응답 없이 지나가지 않는다. 모든 기도, 모든 생각, 모든 진술, 모든 느낌에는 창조하는 힘이 있다. 그 기도를 얼마나 열렬하게 진실로서 지니는가에 따라, 바로 그 정도에 따라 그것은 너희의 체험 속에서 구체화될 것이다. 어떤 것에 관한 너희의 생각은 창조력을 갖고 있고 너희의 말은 생산력을 갖고 있으며 너희의 생각과 말은 함께 어우러져 너희의 현실을 만들어내는 엄청난 힘을 갖는다. 받침 생각의 비밀. 기도에 응답이 없었다고 할 때에도 실제로는 가장 열렬하게 품고 있는 생각이나 말 혹은 느낌이 작용한다. 하지만 너희가 알아두어야 할 건 생각을 조종하는 것은 언제나 생각 뒤의 생각이란 점이다. 여기에 비밀이 있다. 이것을 받침 생각이라 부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구걸하거나 간청한다면 너희가 선택하는 것을 체험할 가능성은 훨씬 더 낮아진다. 그 모든 간청의 배후에 있는 받침 생각은 자신은 지금 원하는 걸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이기에 그런 식의 받침 생각이 너희 현실이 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뒤덮을 수 있는 단 하나의 받침 생각은 무엇을 요구하든지 간에 신은 틀림없이 들어줄 거라는 믿음을 가진 생각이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믿음을 갖고 있다. 하지만 그 수는 아주 적다. 믿음과 확신.
만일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갖고 있다면 산도 옮길 것이다. 그것이 있다고 내가 말했기에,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대답해 주리라고 내가 말했기에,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여 너희가 이름을 댈 수 있는 모든 스승들을 통하여 너희가 어떤 것을 선택하든 내 이름으로 선택한다면 그것이 있게 되리라고 내가 너희에게 말했고 또 말해왔기에 너희는 그것이 있음을 알게 되는 것이다. 감사를 신을 조종하는 도구, 우주를 기만하는 방책으로 써서는 안 된다. 자신에게 거짓말을 할 수는 없는 법이다. 너희의 정신은 너희가 생각하는 것의 진실을 알고 있다. 만일 너희의 지금 현실에서 그것이 존재하지 않음을 너무나 확실히 알면서도 이렇게 저렇게 해주신 것에 신께 감사드립니다고 말하고 있다면 너희는 신이 너희보다 똑똑하지 못해서 너희에게 그것을 마련해 주리라고 기대하는 것이냐? 신은 너희가 아는 것을 안다. 그리고 너희가 아는 것은 너희의 현실로 나타나는 것이다. 감사의 기도의 힘. 신이 모든 요구를 언제나 들어주리라고 믿어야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요구 자체가 필요하지 않다는 걸 직관으로 이해할 때 기도하기는 훨씬 수월해진다. 그럴 때 그 기도는 감사의 기도가 된다. 그것은 결코 요구가 아니다. 그것은 있는 그대로에 대한 감사의 진술이다. 만일 너희가 모든 기도를 듣고 어떤 기도들에게는 그래 라고 하고 다른 기도들에게는 안 돼 라고 하고 그 나머지 기도들에게는 어쩌면 하지만 지금은 안 돼 라고 말하는 어떤 전능한 존재를 신이라 믿는다면 너희는 잘못 생각하고 있다. 도대체 어떻게 신이 그런 주먹구구식 결정을 한단 말인가? 창조의 과정. 체험은 자신에 관한 개념을 낳고 개념은 창조를 낳으며 창조는 체험을 낳는다는 걸 명심하라. 너희가 어떤 것에 관해 생각하는 것, 너희가 그것에 관해 말하는 것, 그리고 너희가 그것에 관해 행동하는 것은 모두 너희의 현실을 창조한다. 생각은 창조의 첫 번째 단계다. 말은 생각보다 더 역동적이다. 말은 생각의 에너지를 더한다. 그것은 생각을 밀어내고 밖으로 움직이게 한다. 말은 창조력이다. 행동은 말의 에너지를 더한다. 행동은 말을 움직이게 하고 그것을 경험으로 창조한다. 만일 너희가 어떤 것에 관해 생각하고 그것에 관해 말하며 그것에 관해 행동한다면 너희는 그것을 불러들인다. 그것을 너희 체험으로 부른다. 창조의 삼위일체.
모든 창조는 생각, 말, 행동으로 이루어진다. 아니면 생각, 말, 존재로 이루어진다고 할 수도 있다. 존재는 행동의 최상위 형태다. 존재에서는 너희가 행동하지 않는다. 너희는 그냥 존재한다. 만일 너희가 행복하다면 너희는 행복해지려고 행동할 필요가 없다. 너희는 그냥 행복하다. 만일 너희가 풍요롭다면 너희는 풍요로워지려고 행동할 필요가 없다. 너희는 그냥 풍요롭다. 만일 너희가 사랑이라면 너희는 사랑스러워지려고 행동할 필요가 없다. 너희는 그냥 사랑이다. 의식의 창조력. 너희의 의식이 너희의 체험을 창조한다. 너희가 무엇을 의식하는가? 너희가 무엇에 주의를 기울이는가? 너희가 무엇에 집중하는가? 그것이 너희의 현실이 된다. 의식은 창조의 가장 순수한 형태다. 의식은 생각보다도 앞선다. 의식은 생각을 창조한다. 너희가 무엇을 의식하는지 관찰하라. 너희가 무엇에 주의를 기울이는지 지켜보라. 거기에 너희의 힘이 있다. 거기에 너희의 창조력이 있다. 현재 순간의 힘. 모든 창조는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난다. 과거는 창조할 수 없다. 그것은 이미 창조되었다. 미래도 창조할 수 없다. 그것은 아직 여기에 없다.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창조가 일어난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에 너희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하는지가 중요하다. 지금 이 순간에 너희가 무엇을 의식하는지가 중요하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것은 창조력의 낭비다. 모든 힘은 현재에 있다. 선택의 자유. 너희는 매 순간 선택하고 있다. 너희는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항상 선택하고 있다. 너희가 무엇을 생각할지, 무엇을 말할지, 무엇을 할지 선택하고 있다. 이 선택들이 너희의 현실을 창조한다. 이 선택들이 너희의 경험을 만든다. 이 선택들이 너희가 누구인지를 결정한다. 그러므로 의식적으로 선택하라. 깨어있어라. 주의 깊어라. 너희가 무엇을 창조하고 있는지 알아차려라. 오늘 우리는 기도와 창조의 원리에 대한 신의 가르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기도는 간청이 아니라 감사의 진술이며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받침 생각을 관찰하고 현재 순간에 의식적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의 의지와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평안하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